마은혁 판사 운세를 좀 볼게요. 이 최상목이 두 사람만 임명을 했어요. 마은혁을 싹 빼버렸어요. 제가 리딩을 할 때 실방에서 그랬을 거예요. 정확하게 그 답을 얘기를 했었어요. 국민 편을 드나 하니까 국민 편 든다 그랬어요. 그래서 두 명 임명한 거예요. 근데 김명신 편 드나 하니까 더 강하게 나왔어요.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리지? 이게 무슨 뜻이지? 제가 그랬죠, 그때. 김명신 특검은 거부하고 헌법재판관도 다 하는 게 아니라 두 명만 한 거예요. 그래서 결과가 그렇게 나왔던 거예요. 마은혁 판사는 운세가 좋지가 않아요, 이분. 어, 이분 운세 별로 좋지 않고 앞으로 굉장히 큰 결정을 앞두고 있기는 한데 운세가 좋다고 볼 수가 없어요. 김명신이가 뒤에서 조종하고 있어요. 김명신이가. 그리고 임명이 안 되는 게 아닌가. 그걸 뭐 yes no로 봐야 되겠지만 커리어 쪽으로는 뭔가 큰 선택을 하는 게 나오거든요. 커리어 쪽은 큰 선택을 하고 새로 일을 할 수도 있는데 다만, 다만 문제가 생겨요. 이 남자, 이 남자가 이거 문재인 카드도 되고 이 카드는 누군지를 모르겠어요. 뭐 이분 리딩에 나온 거니까. 그리고 굉장히 공격도 좀 많이 받게 되고 이 사람을 굉장히 많이 괴롭히는 것 같아요. 괴롭히고 일을 못하게 막아서고 방해하고 그리고 이분도 큰 커리어를 빼앗기게 돼요. 이분이 왜, 어, 이분도 왜 해외로 나가는지 모르겠네. 모르겠어요. 한번 다시 볼게요. 아, 그걸 하지 말고 yes no로 볼게요. 마은혁 판사가 임명이 된다. 헌재에 임명이 된다.
아, 이분이 운세가 굉장히 안 좋으네. 운세가 안 좋아요. 말도 못하게 방해를 놔요. 이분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. 이게 최상목인가 봐요. 최상목 카드가, 이거는 이 남자 이 카드를 보니까 최상목하고 딱 어울려요. 최상목 얼굴하고 똑같이 생겼어요. 이 카드가. 진짜로. 얼굴 까무잡잡하고. 최상목도 이 카드인가 봐요. 방해를 굉장히 놓기, 놓을 거예요. 방해를. 안 되게 하기 위해서 방해 엄청 들어가고 뭔가 뒤집어가지고 막 뭘 뒤집어가지고 비난을 하고, 이분이 앞으로 큰 운명이 바뀌는 일이 있긴 있거든요. 그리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데 그게 너무 힘들게 된다 하더라도 너무너무너무 힘들게 질질질질 끌던지 그렇게 그렇게 할 거예요. 막 못하게 방해하고 일을 일으키고 막 그래요. 어, 마은혁 이분도 사고 생길 수 있어요. 조심해야 돼요. 이분은 특히 안 되게 하기 위한 방해가 말도 못하게 들어갈 거예요. 이런 리딩으로 과연 임명이 될 수 있을래나 모르겠어요. 아, 운세가 너무 안 좋아요, 이분. 너무 안 좋고 이 최음순이가 뒤에 왜 달라붙어 있지? 만약에 만약에 된다 하면 시간을 좀 끌다가 될 수 있어요. 만약에 된다 하더라도 시간을 질질 끌다가 될 거예요. 한동안. 음, 이거를 이분이 된다고 봐야 될지. 만약에 된다면 시간이 한참 걸려요.
갖은 폐악질을 다 하다가 억지로 되는 좀 그런 운세예요. 이분도 걱정을 되게 많이 해요. 잠을 못 자고. 걱정할 필요 없어요. 다 인연이 닿으면 그 직장도 임명이 되는 것이고 인연이 닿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에 너무 크게 실망할 필요도 없고 또 됐다고 기뻐할 필요도 없고 이런 게 인생사인 것 같아요. 꼼짝을 못하게 돼요, 한동안. 그리고 공격을 공격을 말도 못하게 많이 받게 돼요. 뭐 때문에 하여간 이분의 어떤 과거를, 과거? 과거 같진 않고 뭔가 이분에 대해서 계속 물고 뜯고 하게 돼요. 그리고 그거 뭐 대응하고 그거 반, 어, 반응하고 이러면서 시간이 좀 흘러가요.